피아노 교육의 기초 사 온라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코로나가 좀 더 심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항상 어, 마스크 항상 잊지 마시고 어, 항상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안 걸려야 되잖아요. 그쵸? 네, 저희가 이제 오늘이 십사 주차 수업이고요. 어, 다음 주가 사실은 이제 기말고사인데, 어, 저희 목록상에 어, 곡이 한 두 곡 정도 남았어요. 네. 가장 난이도가 있다고 하는 산촌하고 가고파. 네, 그 가곡이 두 개가 남았는데 제가 오늘 영상을 그래서 두 개 다 어, 올립니다. 네, 여러분들 다 악보 어, 두 개 다 가지고 어, 이번 목요일은 저희가 대면 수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면 수업하고 기말고사는 조금 상황을 봐서 음, 좀 더 코로나가 조금 심해지면 저희가 할 수 없이 비대면으로 시험을 어, 저희 실시간으로 해서 하는 것처럼 보고 어, 그리고 어, 좀 괜찮은 것 같다 하면 저희가 그냥 대면으로 어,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대면 수업이 돼서 어, 워낙은 실기 수업은 대면 수업이 원칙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대면으로 기말고사 볼 거고요. 그리고 하나 공지할 거는 어, 저희가 수업 시간에 어, 아홉 명, 열 명 이렇게 나눠서 분반을 했었는데 조금 더 어, 분반을 어, 더 쪼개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더 안전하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어, 그래도 많이 떨어져서 앉긴 하는데 아마도 저희가 어, 열아홉 명이니까 여섯 명 정도씩 이렇게 더 시간을 쪼개서 오는 걸로 어, 그래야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수업을 어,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신경 써서 어, 조심히 어, 오시면 되고 악보 항상 잊지 말고 그리고 제가 그 분반하는 거는 따로 공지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그러니까 시간을 삼분의 일로 쪼개는 거예요. 원래 반반씩 왔었는데 그거를 이제 어, 세 파트로 저희가 나눠서 진행을 할게요. 네. 그리고 워낙은 네, 다른 수업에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안 오는 거 뭐 이렇게 얘기해서 뭐, 어, 줌으로 한, 하는 건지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어, 그거는 조금 더, 어, 논의를 한 후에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가장 안전한 건 이제 비대면으로 하는 게 가장 안전하긴 한데, 그래도 어, 좀 상황을 봐서 괜찮아진다고 하면 저희가 대면으로 하고요. 네, 조금 더 광주 지역이 좀 심해진다 싶으면 어, 비대면으로 전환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우선은 어, 오늘 영상은 산촌하고 그리고 어, 가고파, 네, 두 개를 할 건데 워낙 원곡은 반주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보니 어, 좀 쉽게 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악보는 어, 제가 업로드 할 거고요. 악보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이제 해서 연습을 해 오셔야 될 게, 어, 그러니까 전체를 다 치면 조금 테크닉적으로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 조금 더 쉽게 치는 방법인데 그거를 잘 영상을 잘 봐야지만 음, 그렇게 칠 수 있다는 거 어, 잊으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우선은 먼저 산촌 먼저 하고요. 바로 이어서 어, 가고파 어, 할게요. 네, 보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악보는 어, 두 가지예요. 여러분들 다 갖고 있는 아마 가창 곡집인 것 같은데 어, F 샵 마이너로 되어 있는 게 하나 있고요. 하나는 E 마이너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샵이 그래도 하나 있는 게 좀 더 쉬울 것 같으니까 어, 저희가 어, E 마이너로 할게요. 네, 원조는 지금 어, 요걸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앞에 샵 세 개 있는 걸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어, 뭐 이거나 그거나지만 음, 그래도 어, 이왕이면 저희가 하나 어, 내려서 샵 하나 있는 걸로 어, 하겠습니다. 보시면 어, 워낙은 전체를 다 친다 그러면 이게 옥타브로 요렇게 치게 되는데 그거를 만약에 어, 손이 조금 안 닿거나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어, 방법은요. 그 위에 있는 노래 멜로디 있는 파트, 그러면 달구지가 않은 소리는 산령을 노는데 요 멜로디를 오른손으로 치고요. 어. 그 다음에 반주 파트하고 사실은 이게 같은 음이 중복이 되는데 이제 반주부는 음이 되게 요렇게 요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생략하고 위에 있는 것만 쳐도 어, 될 것 같아요. 그 대신 이 곡에서 지금 보면은 어, 민요풍으로 춤추듯이라고 되어 있는데 왼손의 패턴을 보시면 어, 사실은 이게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똑같아요. 왜냐면 람빠바밤 빠빠빠빠밤 빰빠라랄라랄라랄 람빠라랄라라라라 요 패턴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물론 중간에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요 왼손에 있는 베이스에 있는 요 음형과 어, 오른손에 있는 멜로디를 같이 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랄랄랄라라라랄랄 랄랄랄라라라 랄랄랄랄랄라라랄라리 랄랄랄라라라. 그 다음에 람파랄라라랄라 이영신의 랄라라림빠바밤밤 랄랄라랄라라람파 라라랄라리랄랄라 랄랄라라라. 어, 요렇게. 음, 근데 나는 그래도 다 칠 수 있다. <laughs> 그러면 그냥 요걸 다 밑에 있는 파트로 그냥 치면 어차피 멜로디는 다 중복이 되기 때문에 커버가 돼요. 그래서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라라라 랄랄라라라 랄랄랄라랄라 랄랄라라라 랄랄랄라라라라 랄랄랄라리라랄라 랄랄라라라. 지금 제가 음, 워낙은 더 크게 쳐야 되는데 지금 처음으로 오 번 손가락으로 좀 쳐봤어요. 어, 혹시 몰라서. 근데 아직까지는 세게 칠 수는 없을 것 같고, 근데 이렇게 사 번으로 치면 너무 틀릴 것 같아서 오 번으로 어, 그냥 쳤거든요. 네, 조금 쳐봤습니다. 손을 다치고 처음으로 오 번 손가락을 쓰는 <laughs> 네, 음, 그런 곡이네요. <laughs> 그래서 어, 산촌은 여러분들이 왼손이 람빠빠빠빠빠빠빠빰빰 빠라릴라랄라라라랄라라랄라라라라 요 패턴을 연습을 어, 좀 반복적으로 좀 해보는 게, 어, 그리고 멜로디를 따로 쳐보세요. 그러면은 같이 합칠 때는 람파랄라라랄라라 랄라라라. 어, 왜냐면 어, 위에 멜로디를 본다고 하고 밑에 베이스를 보면 이게 눈을 크게 떠야 되잖아요. 그쵸? 위와 아래를 봐야 되니까. 어, 그래서 멜로디를 외우던지 왼손의 패턴을 좀 더 익숙하게 연습을 하든지 해서 같이 쳤을 때도 그냥 라라라라. 아니면 요 반주 파트부에서요. 반주 파트 악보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옥타브로 되어 있는데 그 맨 밑에 있는 어, 그러니까 이 멜로디 음과 중복되는 그 선율을 보시면 요렇게 어, 시야가 조금 좁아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쳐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음, 얘가 달다 달구지 가는 소리는 산령을 도는데, 그 다음에 물깃낸 아가씨 모습이 꽃인 양 곱구나. 살 있는 검은 들판을 바라보며 눈부신 아침 햇빛이 봄이 넘치네. 아, 아, 꽃 한 개 흐르는 물 절망 만년 누려본들. 싫다손 뉘하랴. 응. 싫다손 뉘하랴. 네, 말이 어렵네요. 싫다손 뉘하랴. 어, 누가 싫다고 하겠냐, 뭐 이런 뜻이겠죠. 네. 어, 그래서 산촌. 어, 워낙은 이렇게 악보를 보면 어, 갑자기 어렵다라는 느낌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악보를 잘 보시고 요거를 연습을 좀 해보면 음, 그렇게 어렵지 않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어, 더 민요풍으로 더, 어, 좀 이렇게 흥겹게 어, 칠 수 있고, 네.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악보 중에 하나 교과서에 실린 거는요. 워낙은 이제 코드 반주하고 멜로디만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왼손에 그 패턴, 어, 반주 음형의 패턴은 사실 없어요. 그래서 그냥 요 멜로디에다가 요 왼손을 음, 붙여서 쳐도 되고, 아니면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근데 이것보다는 그래도 림빠빠빰빠빠빠빠빰빰 빠라랄리라라라 랄라라라 랄라라랄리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 어, 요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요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네, 그래서 여기 앞에 나오는 그 꾸밈음은 어, 먼저 나오지 않고 동시에 칠게요. 왜냐면 람바랄 람바랄 어, 근데 요렇게 치지는 말고 람바랄라라라리 랄라랄라. 어, 그래서 뒤에 나오는 아, 아, 리, 람, 빠, 빠, 빰, 빠, 리, 랄, 랄, 라, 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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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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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랄, 라, 리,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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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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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요렇게. 네. 지금 이 산촌하고 그 다음 하는 가고파하고 약간 비슷한 유형은 뭐냐면 원래 가고파에 나와 있는 그 원래 악보를 보면 반주가 어려워요. 음. 반주가 어려운데 제가 하나 올려드릴 악보는 요거를 어, 지금 제가 얘기한 산촌 요렇게 치듯이 할 수 있는 방법대로 악보가 그대로 그려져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원래 악보도 올려드리겠지만 원래 악보하고 이거하고 어, 다 거기 원래 있는 것들을 여기 이렇게 조금 어, 뭐라 그럴까요? 간추렸다 그럴까요? 어, 이렇게 간소화해서 반주 음형이 나와 있는데 중간중간에 보다 보면 멜로디가 왼손으로도 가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어, 오른손 세 집단음표에 왼손 팔 분음표 두 개가 나오는 반주 음형인데 그런 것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빼고 어, 그 왼손을 멜로디를 오른손으로 치는 걸로 하고 왼손에 다른 반주가 있는 악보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 요렇게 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이 가고파에서는 중간에 느림표도 있고 그 다음에 리타르단도 있고 아템포 있는 부분이 있고요. 중간에 보면은 어, 리듬이 세디단표가 나오는 게 있고 중간에 또 보면 따라라 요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요런 것들 조금 리듬을 정확하게 알고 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고, 그래서 라라리 라라랄라라라 라랄라라랄라라라 랄랄라라랄라라라 라랄라랄라라라. 요게 어렵죠. 응. 아니면 어, 전주는 다라리라라랄라 요거를 할게요. 음, 요 전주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요렇게 리리리리리리리리. 중간에 보면 여기 악보에 음, 요 악보에 세 마디를 쉬라고 되어 있는 거가 있는데, 요 세 마디는요, 그 앞에 전에 나와 있는 그 지금 오늘은 다 무얼 하는 고 보고 바라보고파 여기를 치면 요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간주, 전주를 똑같이 어, 제가 악보에 스캔해가지고 요 부분을 표시를 할 테니까 이 괄호되어 있는 부분이 어, 전주도 되고 간주도 되게 어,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조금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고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간, 전주도 간주도 다랄 라라라랄 보고 바라보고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리라라라 요렇게 그냥 시작하는 걸로 음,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중간에 보면 어, 이 곡은 사분의 삼 박, 사분의 사 박이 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앞에, 앞에 시작하는 부분이 내 고향, 내 고향 남쪽 바다, 여긴 사분의 사 박인데 중간에 보면은 라라라라라 사분의 삼 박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어, 잘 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어, 지금 한 대로 전주는 다랄라라라랄 노라로라라랄 니리리리리리리리 내 고향 남쪽 바다 파란 우리들의 요 패턴이 아까 지금 산촌에 했던 패턴처럼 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디디디디디디디디 제가 손가락 번호 어, 여기다가 적어볼게요. 오, 이, 삼, 일, 오, 이, 삼, 일, 삼, 오, 어, 요렇게 티타티타티타타 내 고, 내 고향 남쪽 바다 파란 우리들의 보이는 꿈엔 늘 잊으리고 그 잔잔한 고향 바다. 어, 오, 이, 삼, 일, 오, 이, 삼, 일, 삼 아니면은 오, 이, 사, 일, 오, 이, 오, 이, 삼, 일, 사 요렇게. 그러니까 어, 삼, 일 아니면 사, 일이고 앞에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내 고향 남쪽 파란 물에 눈이 보이네. 꿈엔 늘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 지금도 그 물새들 나를. 여기서 이제 사분의 삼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왼손이 이제, 어, 반주 유형이 셋 있다는 표, 여기에 이렇게 사분음표하고 이렇게 되고 삼이라고 써 있어요. 예, 그거는 세 개를 치는 거예요. 하나만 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람밤밤바 그 물새들 나르리. 여기서 사분의 삼으로 바뀌기 때문에 하나 둘 가고파 가고파 느림표 있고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리 라라라 느림표 리라 여기 라라라라 아니야. 그, 그 동무를 그리워라. 어, 화성이 여기가 네 끝나는 게 아니었네요. 그래서 어릴 때 같이 놀던 그 동무를 그리워 아니야 늘 그리워라 어디 간들 잊으리 바라보고파. 여기서 라 리랄리 라라랄라 보고 바라보고파 리랄라 그 동무를 고향에 다 있는데. 그 다음 나는 왜 떠나 살게.
돌아갈까 돌아가 가서 한데 올려 리라라라 리라라라 라라라라 리리리리. 여기서 느림표 있고요. 여기 중간에 보면 accelerando agitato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가서 좀 빨리 가라는 거죠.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람 내 마음 새똥 흩어지는 라라 그날 그날 찾아가자 찾아가. 음, 노래가 중간에 조금 어려워요. 그쵸? 음, 마치 좀 레치타티보 같이 나오는 부분들도 있고, 가서 그러면 왼손이 다 라라 리라라라 리라라라 옛날같이 살고 싶어 내 마음 새똥 흩어지는 그날 그날 찾아가자 찾아. 음. 이 곡 같은 경우는 가고파니까 모든 한국 가곡집, 음, 그리고 순서에 보면 항상 일 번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요새는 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네, 음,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 악보, 그러니까 원래 악보를 보면요. 원래 악보가 반주가 어려워요. 왜냐면 디라라라라라 반주 코드가 있는데 멜로디랑 좀 겹치는 음들이 안에 숨어 있기 때문에, 어, 그것보다 요걸로 하는 게 여러분들 요건 되게 어렵다고 느낄 것 같아요. 어, 그래서요. 음, 요 악보는 참고로 해서, 어, 여러분들 갖고 있는 가창곡집에 이, 요 악보가 있어요. 그래서 요 악보대로 하지 말고 제가 올려드리는 악보는, 어, 어디 교과서에 나온 거긴 하, 교과서에 나온 것 같지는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교과서에 나온 게 아니고 조금 요거를 어, 쉽게 만들어 놓은 악보겠죠? 음. 그래서 요 악보를 제가 업로드 할 테니까 요거대로 연습을 하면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커버가 어, 되고 조금 더 쉽게 칠 수 있는 가고파 어, 곡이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요거를 연습을 해서 어, 저희 만나도록 할게요. 음, 만나고 어, 기말고사는 어, 만나서 얘기를 해봅시다. 어, 만약에 조금 더 심해지면 저희가 그냥 비대면으로 보고요. 음, 만약에 그래도 음, 마지막까지 만나고 싶다면 음, 대면으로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어, 네, 항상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아요. 어, 마스크. 음, 저도 갑자기 좀 많이 겁나가지고 음, 마스크 항상 어, 목 위까지 위에까지 꼭 쓰시고, 그리고 어, 조심조심 항상 다닐 때, 네, 학교 올 때도 그렇고 여러분들 항상 어, 조심하세요. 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게요. 네, 감사합니다.